삼 차 함수 구하시오야, 그치? 근데 아무것도 가르쳐주진 않았어. 응? 얘는 이거부터 해석할까? 얘들아, large F prime은 몇 차 함수야? 이 차 함수지. 어? 자, 근데 지금 요거 해석해서 large F prime X 만들 수 있지? 자, large F prime X는 자, 최고차 계수는 몰라. 근데 뿔마이를 인수로 가질 거고 누구랑 위치 관계가? 일하고 위치 관계가. 그치? 그러니까 이게 수투에서 다항식에서 얘들의 핵심은 주어진 조건을 가지고 내가 다항식을 얼마나 깔끔하고 빠르게 만들 수 있느냐야. 응? 자, 그러면 large F prime이 x제곱 마이너스 전개해서 쓰자. 어차피 부분적분 해야 되니, 부정적분 해야 되니까 에이엑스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이야. 그치? 여기까지 되시죠? 자, 그러면 자, large 에프엑스는 요거 부정적분 하시면은 삼분의 a의 x 세제곱 플러스 일 마이너스 에이엑스, 자, 적분상수 c. 그럼 이제 미지수 두 개만 해결하면 되는 거야, 그치? 여기까지 되시죠? 일단 c는 뭐야? 영이지. 자, 이제 요 관계식 쓰면 되잖아. 그치? 자, 저 관계식에서 니네가 해야 될 거 두 개. 첫 번째는 large 에프 영은 영이야. 그치? 그럼 large 에프 영이 영이니까 c는 사라져. 여기까지 돼? 여기까지 어려워? 돼? 자, 이제 a 구하기 위한 조건 하나 끄집어내야 되니까 요거 미분을 하기 위해서 펼쳐볼게. 자, x는 앞으로 빠지고 영부터 x까지 gt. 자, 빼기 영부터 x까지 tgt. 내가 지금 이거 수업을 하려고 한번 썼지만 이제 공부 좀 하신 분들은 이거 굳이 저렇게 펼치지 않아도 미분했을 때 결과는 외워졌지? 외워지셨을걸? 어? 이거 미분한 결과가 아직 내 머릿속에 없다. 기말고사 잘못됐어. 어? 진짜 수십 번 나왔잖아, 공부하면서. 어? 자, 이거 미분 때리면, 자, large f prime x는 요거 곱미분, 앞에 거 미분하면 x 사라지고 영부터 x까지 gt dt. 뒤에 거 미분하면 x gx, 요거 미분하면 마이너스 x gx. 요거 우리 사라지면서 요거 내가 처음에 퍼내자 시작하면서 한 바퀴 돌면서 개념 수업할 때 이거 너무 많이 나오니까 외워지고 외워야 되는 거 식이라 그랬어. 그치?
이 g에 대한 관심을 가질 필요 없지. 우린 a만 가지면 구하면 되는 거잖아. 근데 뭐 집어넣고 싶어야 돼? 영 집어넣고 싶어야지. 여기서 large f prime 영도 영이니까 여기다가 영 집어넣으면 뭐만 남아? 일 마이너스 a만 남아서 a는 일까지 구해져. 그치? 자, 그래서 a가 일이니까 요것도 사라지죠? 그럼 a가 일이니까 요것도 사라져서 large 에프 삼은 그대로 삼분의 삼의 삼승이야. 답은 구겠죠. 그쵸? 되시죠? 어? 자, 여기 오백십팔 번. 요런 애들은 사실 막히면 안 돼. 뭐, 내용이 없잖아. 그냥 우리가 해야 될 거 딱 두 개만 하면 되니까. 그치? 자,